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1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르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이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 1장 1절로 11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말씀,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묵상 가운데 우리가 만난 주님이 계십니다. 자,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묵상 가운데 우리가 만난 하나님이 바로 이런 거죠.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1절 말씀 보니까 바사왕 고레스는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서 1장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라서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되죠. 에스라서는 포로기의 역사서 세 권 중 첫 번째 권입니다. 에스라는 역대기를 쓴 에스라가 다시 포로 시대의 역사를 기록했다. 그런데 이 에스라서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연속성, 그죠? 이미 나라가 망하고 이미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중단되지 않고 계속됩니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스라서에는 1차 기환, BC 537년에 일어났던 1차 기환과 스룹바벨을 통한 성전 건축, 그리고 에스라의 신앙 개혁을 기록했습니다. 특별히 에스라서 1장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 고레스의 칙령이 나오는데 이 고레스의 칙령을 에스라의 영적 관점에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다 이렇게 말을 하죠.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160년 전에 70년 종살이에 대해서 예언을 했기 때문에 또 70년 후에 일어날 이스라엘 민족의 귀환에 대한 예언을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그래서 고레스 칙령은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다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요. 이 에스라서 전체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강력한 섭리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에스라서 1장 1절로 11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말씀들이 이제 하나님 정하신 때가 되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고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묵상 중에 만난 주님을 생각해 보면서 이렇게 볼 수 있죠. 두 번째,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18절 보니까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1장 1절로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일을 하시는가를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죠. 첫째, 고레스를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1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에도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어떻게 일을 하시냐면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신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이 말씀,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들로 하여금 은과 금을 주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읽는 이 본문의 말씀, 70년 만에 일어난 이스라엘 포로들의 귀환을 제2의 출애굽이다라고 우리가 부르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기억하시죠? 출애굽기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바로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고 또 이집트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그들이 출애굽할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은과 금과 패물들을 다 이스라엘의 손에 쥐어줬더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와 똑같이 하나님께서 제2의 출애굽인 이제 포로 귀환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냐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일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스라엘의 족속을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18절 말씀이잖아요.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어떻게 일을 하시냐면 우리들을 감동시키신다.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과 섭리하심을 감동케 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감동케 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을 우리가 이 신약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바 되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내 노력과 내 의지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그 하나님의 감동시키심을 어떻게 따라가고 순종할 것이냐. 그래서 오늘 제가 묵상 질문을 여러분과 나누면 이렇게 되죠. 여러분, 내 안에 채워주신 감동을 따라서 오늘 내가 순종하며 감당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돌아봐야 되겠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감동을 주세요. 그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주세요. 그때마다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어떻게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감동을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고 어떻게 내가 감당하며 나아갈 것인가를 돌아보게 하시는 말씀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 말씀 묵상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이 여러분 고레스가 고백한 말이죠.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서 고레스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국의 왕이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 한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감동 주셔서 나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주장하신 하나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삶 모든 순간순간마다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라는 이 한 말씀의 고백, 그래서 고레스가 고백한 것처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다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감동시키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일하실 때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순종하여 주님의 일들 기쁘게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를 감동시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순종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